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분들 어서오세요. 제가 이번 주에 정말 중요하다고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죠. 오늘 월요일 12월 8일입니다. 그리고 이 한 주 동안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포인트가 한꺼번에 들어오는 구간이에요. 이 FOMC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열리는 시기, 그리고 미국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을 앞둔 변동성이 가장 큰 일주일. 그래서 이번 주는 이 테슬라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시기입니다. 저랑 같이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테슬라 관련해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먼저 FSD, 이 완전 자율주행 버전이 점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이 운전하는 사람이 핸들에 손을 갖다 대지 않더라도 이 경고음이 울리지 않는다고 이 Elonmusk가 직접 말을 하고 있습니다. Elonmusk는 완전 자율주행 최신 버전이 교통 상황에 따라서 이 운전 중 휴대폰 사용을 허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 차주들은 이 업데이트 이후에 운전 중에 타이핑을 해도 이 시스템이 더 이상 경고를 표시하지 않는다는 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 앞으로 점차적으로 이 FSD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감독형에서 무감독형으로 발전해 나간다고 하면 저는 이 부분에서 엄청난 수요가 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 버전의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 테슬라의 경우 이로 인해 차량 판매가 압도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구간이 열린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테슬라가 다른 대부분의 전기차 업종과 비교를 해봤을 때 실적이 테슬라 혼자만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시기를 보시면, 이 시기를 잘 보셔야 합니다. 이 기준이 1월에서 10월입니다. 중국의 전기차 판매율이 이 11월부터 급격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테슬라의 전체 매출의 거의 40%가 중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국 매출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1월부터 10월까지는 전체 전기차 판매량이 감소했다가 이 11월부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 감소는 이 10월 달에 종료됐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시사되고 있고요. 이 앞으로 테슬라의 실적은 올해 11월을 기점으로 꾸준하게 우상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제가 뉴스로 올려드렸던 것처럼 테슬라가 11월에 이 중국 판매량이 급등한 부분이 있었죠. 이 세금 혜택 폐지를 앞두고 일시적으로 이 수요가 몰린 것도 맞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다양한 테슬라 차량 버전이 글로벌 출시되고 이 FSD 버전이 한 단계씩 업데이트되면서 글로벌적으로 공급이 확대됨에 따라 이 수요는 일시적이라기보다는 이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게 바로 이 테슬라 로봇밴입니다. 이 작년 10월 테슬라 AI 데이에서 처음 공개된 로봇밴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에 최대 20명을 태울 수 있습니다. 원래 이 차량을 승합차 모델로 개발하려고 했었는데 지금은 RV 버전으로 발전할 수 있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20명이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구조인데 이게 지금 FSD가 탑재된 형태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직접 운전하는 게 아니라 이 완전 자율주행 버전으로 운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실내를 보시면 바닥은 아무것도 없고 이 사람의 의자에 앉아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구조고, 이 RV형 차량을 타고 이런 식으로 텐트형 차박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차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앞으로 이 RV형 모델이 또 계속 나오면 차박에 대한 관점이 전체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테슬라 매출을 급격하게 늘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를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가 최근에 비트코인 1084개를 이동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 시장에 또 매도설이 다시 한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1084 BTC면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대략 1,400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Elonmusk의 자산 규모에 비교를 해보면 1,400억은 사실상 큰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1,400원어치의 비트코인을 옮겼다고 해서 이걸 뭐 대규모 매도다, 뭐 공포다 이렇게 보는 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건 실제 매도를 한 것도 아니고 이 단순히 지갑을 옮긴 수준이기 때문에 이걸 근거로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던졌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과도한 걱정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더 있죠. 바로 Elonmusk가 스페이스X 구주를 매각한다는 소식이 시장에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공식적으로 Elonmusk가 사실이 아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 스페이스X의 자사주를 정식적으로 매입하고 있는 과정일 뿐 이렇게 공식적으로 언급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기업 가치가 약 1180조 원까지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아예 별개의 회사로 분리해서 상장을 추진하는 거 아니냐, 즉 이 IPO를 추진해서 뭐 분할 상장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제가 봤을 때 Elonmusk가 분할 상장을 진행할 가능성은 0%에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스페이스X가 만약 테슬라에서 완전히 떨어져 나가서 이 별도로 상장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당연히 테슬라 기업의 가치는 일시적으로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애초에 이 구조 자체가 이 Elonmusk 입장에서도 좋은 그림이 아니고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도 굳이 반길 만한 구조가 아닙니다. 그리고 머스크 본인도 이미 수천조 원에 달하는 보상안에 대한 승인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굳이 또 다른 상장을 통해서 엄청난 추가 현금을 당장 확보해야 할 이유도 크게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스페이스X 관련된 구주 매각설이라든지 뭐 IPO 추진설은 지금 이 시점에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자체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26,000포인트까지 단숨에 올릴 수 있다라고 전달을 드렸는데, 우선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보셔야 하냐면 제가 봤을 때 이번 주에 만약 증시가 여기서 그냥 바로 슈팅이 나와버린다라고 한다면 우선은 조금 이 관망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니, 증시가 이렇게 쭉 올라가서 앞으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해야 하는 건데 여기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공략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우선 지금 증시가 올라온 것에 비해 제대로 된 조정이 나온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에는 미국 나스닥이랑 테슬라가 한 두 번 정도 조정을 만들어주는 게 오히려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 차트를 보시면 이미 460달러까지 잘 올라와 준 상태고, 여기서 도지형 캔들이 생기면서 450달러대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밑에 430달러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를 한 번쯤은 밟아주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너무 급하게 올렸다 보니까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추세를 더 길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2차적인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형성해주는 게 베스트 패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430달러 정도까지 한번 떨어졌다가 이 자리에서 이중저점이 확인된다면 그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나 이 신규 매수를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나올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460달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관망을 해주셨다가 이번 주 12월 11일 한국 시간 기준 목요일 새벽 4시입니다. FOMC 기준금리 인하 발표가 있으니까 이 시기에 맞춰 변동성이 크게 나올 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대응 전략을 취해 주셔야 내년에도 수익 구간을 크게 키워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 꼭 대응을 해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가볍게만 생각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보고 있는 것은 지금 이 미국 10년물 국채금리입니다. 이 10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3중 저점을 만든 상태고 여기서 전고 라인까지 한번 올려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번 주에 시세가 어떤 방향으로 나오게 될지 1차적으로 확인을 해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패턴을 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을 같이 대응하시면 좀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크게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자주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 매매 전략 같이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일 궁금하신 게 여기죠. 그래서 지금 사도 되냐, 이 도대체 얼마에 들어가야 되냐, 지금 이 자리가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그냥 또 고점에 잡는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혹시라도 뭐 매수 매도 기준이 없다, 나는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될지 감으로만 하고 있다, 그리고 미국 주식으로 꾸준히 누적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대로 된 기준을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눌러보시면요, 여기 제가 따로 정리해둔 이 링크가 있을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아, 나 진짜 기준 좀 잡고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억지로 다 하실 필요는 없고 이 준비되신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런 페이지가 하나 뜹니다. 여기서 쭉 내려가 보시면 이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매수매도 지표 받기, 나는 솔직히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 제가 직접 보는 구간 지표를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월가 최신 리포트 메일 받기, 미국 월가에서 나오는 따끈따끈한 리포트 요약이랑 이 테슬라 대응 전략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바쁘신 분들도 이 핵심만 정리해서 보실 수 있게 정리해 드리는 거고요. 이 트럼프 정책주, 뭐 금리나 수혜주, AI ten bagger 후보 받기, 나는 진짜 미국 시장에서 한 번은 크게 먹어보고 싶다. 이 트럼프 정책주, 금리나 수혜주, AI 수혜주 이런 거 미리 잡고 싶다 하시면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슬라 신규 진입 분할 매수 전략 받기, 지금이라도 테슬라 새로 들어가 보고 싶은데 어디서 나눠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체크해 주시면 제가 가격이랑 구간, 이 분할 전략까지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이 참고로 4개 전부 다 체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무료니까요. 그리고 위에 신청 항목 체크하시고 여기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면, 그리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하루 이틀 안에 순차적으로 정리해서 이 한 분 한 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괜히 혼자 차트만 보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보는 이 기준이라도 같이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자리에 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테슬라 주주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2026년에는 이 말로만 불장 오면 한다가 아니라 정말 미국 시장에서 눈에 보이는 수익 꼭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남겨주시는 댓글들 제가 하나하나 다 보고 있습니다. 그거 볼 때마다 저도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 하고 밤새 자료 정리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 진짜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요즘 날씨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늘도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더 좋은 내용, 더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